황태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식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건강상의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태는 명태를 추운 겨울날 바닷바람을 쐬며 얼고 녹기를 반복하며 마른 것을 말합니다. 명태에 비해 단백질이 2배나 많은 고단백 식품으로 황태의 단백질과 아미노산 함량은 말리기 전에 명태보다 5배나 풍부하고 칼슘과 철분, 비타민 O, B, B 등이 풍부하여 해장과 피로 회복은 물론이며 구이와 찜 해장국 재료 중에서도 최고의 재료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황태는 간을 보호하는 메치오닌 등의 아미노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간 보호에 큰 효과를 보이며 이 메티오닌 성분 덕에 숙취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황태를 말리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첫째, 원재료인 명태 선별. 먼저 좋은 품질의 명태를 선별해야 합니다. 크기와 상태, 신선도 등을 고려해 적절한 명태를 선택합니다. 둘째, 세척 및 손질. 명태를 깨끗하게 세척하고 내장과 머리, 꼬리 등을 제거합니다. 이후 뼈를 발라내고 살만 남겨서 건조대에 널어줍니다. 셋째, 건조 작업. 건조대에 널린 명태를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걸어두고 일정 기간 동안 건조시킵니다. 이때 온도와 습도, 바람의 세기 등을 적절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넷째, 숙성 작업. 어느 정도 건조된 명태를 다시 물에 담갔다가 꺼내서 물기를 제거한 후 다시 건조시키는 숙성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황태의 맛과 향이 더욱 깊어집니다. 다섯째, 마무리 작업. 최종적으로 완성된 황태를 선별하고 포장하여 판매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황태는 영양성분이 풍부하고 맛과 식감이 좋아서 다양한 요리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각 지역마다 기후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황태를 말리는 방법도 조금씩 다를 수 있으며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든 황태는 가격이 다소 비싸기도 합니다. 장어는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 A, E, D, 칼슘, 인, 철분 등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어는 참장어과에 속하는 민물고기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성인병 예방은 물론 저혈압과 빈혈, 감기 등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장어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O는 감기 예방은 물론이며 위장병과 야맹증 증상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장어에 함유되어 있는 지방은 질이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므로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성인병을 예방하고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장어는 비타민 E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막을 보호해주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작용을 하며 식욕부진, 피로의 완화, 스태미나 부족 완화 또한 대사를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입니다. 참치는 고등어과에 속하는 물고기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치는 농어목 고등어과 다랑어속에 속하는 등푸른 생선으로 정식 명칭은 참다랑어입니다. 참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혈압을 조절하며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등의 효과가 있으며 비타민 D 역시 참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칼슘 흡수에 필요한 성분이며 뼈와 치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외에도 참치에는 비타민 B12, 비타민 B6, 비타민 A, 비타민 E와 같은 다른 핵심 영양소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세포의 생산과 기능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참치 요리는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참치 김치볶음밥. 신김치와 참치를 볶아 만든 볶음밥으로 간단하면서도 맛이 좋습니다. 둘째, 참치 샐러드. 참치에 채소와 드레싱을 곁들여 먹는 샐러드로 가볍고 상큼한 맛이 특징입니다. 셋째, 참치 미역국. 소고기 대신 참치를 넣어 끓인 미역국으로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납니다. 넷째, 참치 샌드위치. 참치와 채소, 마요네즈 등을 넣어 만든 샌드위치로 간식이나 브런치로 인기가 많습니다. 이외에도 참치전, 참치김밥, 참치찌개 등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전복은 참전복과의 한 종으로 다양한 영양소와 효능을 가지고 있어 예로부터 고급 식재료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전복의 주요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면역력 강화. 아미노산과 셀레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둘째, 피로 회복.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피로를 해소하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소화 기능 개선. 쉽게 소화되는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아미노산과 미량 미네랄이 소화 흡수를 돕습니다. 넷째는 건강 증진. 눈 건강에 좋은 아미노산인 타우린이 풍부하여 시력 감소를 예방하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혈액순환 개선. 아르기닌과 타우린이 혈액의 흐름을 개선하고 심장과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외에도 전복은 노화 방지, 심혈관 질환 예방, 빈혈 예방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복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전복의 대표적인 요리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전복죽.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이며 체력 회복에 좋은 보양식입니다. 둘째, 전복 삼계탕. 닭고기와 함께 끓여 여름철 체력 보충에 좋은 보양식입니다. 셋째, 전복 버터구이. 버터의 고소한 맛과 어우러져 맛과 식감이 살아납니다. 넷째, 전복찜. 간장, 설탕, 물 등을 섞어 만든 양념장을 넣어 찜으로 만들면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납니다. 다섯째, 전복 샐러드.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면 가벼우면서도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복 리조또, 전복 파스타 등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취향에 맞는 요리를 선택하여 즐기면 됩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 소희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